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유튜브 채널 그 복음의 요한복음 강해 영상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특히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내가 진리에 대해 증언하려고 세상에 왔다. 바로 이 구절이죠.
네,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이군요.
이 영상을 보면 그 복음이 그냥 어떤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라고 주장하는데 어, 이 부분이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네, 맞습니다. 이 자료의 정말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복음을 예수님의 정체성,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와 거의 동일시하고 있어요.
동일시요?
네, 단순히 예수님이 전하신 메시지가 복음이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예수님 자체가 누구인지, 특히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바로 그 사실, 이걸 아는 게 복음의 핵심이고 이게 또 영생이랑 바로 연결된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주장합니다.
와, 그 복음이 예수님 자신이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아는 게 영생과 직결된다. 어, 이거 정말 강렬한 주장인데요.
그렇죠. 믿음의 초점을 어떤 행위나 뭐 교리동의 이런 것에서 예수님이 정말 누구신가 이걸 아는 것으로 확 옮겨놓는 해석이에요.
그럼 그 자료에서는 예수님의 정체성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이 부분을 좀 더 풀어주시겠어요?
아, 네. 이 자료 설명을 보면 예수님은 구약에서 예언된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시면서 동시에 유일하신 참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분이 사람이 되신 분이다. 이렇게 묘사해요.
음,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사람이 되셨다.
네. 근데 여기서 특히 강조하는 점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이 이게 태초부터 그랬던 게 아니라
아, 태초부터가 아니고요.
네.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그러니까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부르는 그 사건 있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바로 그때. 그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명칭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아, 성육신 때 아들 되심이 시작되었다는 해석이군요. 이게 일반적인 신학 해석과는 좀 다를 수 있겠는데요.
네, 맞아요. 기독교 신학 내에서도 상당히 좀 특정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왜 이 해석이 그 복음을 이해하는데 그렇게 결정적이라고 보는 걸까요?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거죠?
이 자료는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내가 그인 줄 믿지 않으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들면서 바로 이 정체성, 예수님이 그냥 인간이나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 이걸 믿는 게 구원의 핵심 조건이라고 말해요.
믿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다.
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이 정체성을 하나님께서 확증하신 아주 결정적인 증거로 제시됩니다.
아, 부활이 그 증거군요.
그렇죠. 만약 부활이 없었다면 뭐 예수님도 우리랑 똑같이 그냥 죄인으로서 죽음에 머물렀을 거다. 이런 논리인 거죠. 결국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믿음, 그게 전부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수님의 정체성, 그리고 부활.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럼 이 그 복음을 제대로 깨닫고 믿는 사람의 삶은 뭐랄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져야 한다고 이야기하나요?
네, 그 믿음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언급하는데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말씀하고 또 골로새서 삼 장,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말씀을 인용해요.
아, 시민권이 하늘에 있고 위의 것을 찾는다.
네, 핵심은 이거예요. 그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관심이나 가치관의 중심이 이 땅이 아니라 하늘로 옮겨간다는 거죠. 하늘 시민이니까요. 땅의 것보다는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다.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그럼 그 반대의 경우는 어떤 모습이라고 지적할까요? 그 복음을 깨닫지 못한 신앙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 반대 경우도 날카롭게 지적하는데요. 그 복음, 즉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 그냥 종교적인 열심만 내는 경우 있잖아요.
네, 열심은 있는데.
그렇죠. 그런 경우엔 그 시민권은 여전히 땅에 있고 결국 땅의 것만 생각하고 추구하게 된다고 지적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을 또 인용하면서 이런 사람들은 결국 멸망에 이르고 자기 배, 그러니까 세속적인 욕망이죠. 그걸 신으로 삼고 땅의 일에만 몰두하는 십자가의 원수로 묘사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와, 십자가의 원수. 굉장히 강한 표현이네요.
네, 상당히 강하죠.
이 자료를 보면 더 나아가서 그 복음이 중심에 없으면 신앙이 여러 다른 방향으로 치우칠 수 있다고 경고하던데요. 뭐 정치 참여라든지 은사, 구제사역, 교리, 조직, 심지어 종말론 같은 것들이 언급되었죠. 어떤 함정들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나요?
네, 그 부분도 중요한 지적인데요. 핵심은 이런 활동들, 뭐 정치 참여나 구제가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 활동 자체가 문제는 아니고
그렇죠. 그 복음 선포라는 교회의 가장 본질적이고 중요한 사명을 이런 활동들이 대체하거나 왜곡시킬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대체하거나 왜곡한다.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뭐 정치 참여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왕국 건설이나 심지어 내가 하나님보다 높다는 식의 아주 잘못된 신념을 강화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음,
또 성경에 나오는 게하시 사례처럼 은사가 돈벌이 수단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 또 긍휼 사역이나 구제 활동이 자칫하면 자기 의를 쌓는 행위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기 의를 쌓는 행위.
네. 심지어 종말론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정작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 있잖아요. 모든 민족에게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지상명령을 잊어버리게 만들 수도 있다. 이런 비판도 제기해요.
아, 본질을 놓칠 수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일관되게 강조해요. 진정한 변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오직 그 복음, 즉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는 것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고요.
뭐랄까, 고린도전서 말씀처럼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그 관점을 아주 강하게 붙들고 있는 거죠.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오늘 살펴본 자료의 핵심은 결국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그 진리, 다시 말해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 즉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그 복음의 핵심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정체성을 믿는 것이 곧 영생이고 또 그 믿음은 자연스럽게 하늘 시민으로서의 삶, 그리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삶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당신에게 그 복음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단호한 해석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 해석에 뭐 동의하시든 안 하시든 이 주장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 뭐냐, 또 우리 삶의 방향은 어때야 하냐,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한 것 같아요.
음, 근본적인 질문.
네. 예수님께서도 내가 진리를 말하니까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어쩌면 사람들이 진리 그 자체보다는 다른 부수적인 것들에 더 쉽게 마음을 빼앗길 수 있다는 점을 음, 이 자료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자료에서 제시된 그 복음, 예수님의 정체성 그 자체라는 그 정의, 그리고 그에 따른 삶의 모습에 비추어 볼 때 지금 당신에게 그 복음은 무엇이며 그것은 당신 삶의 우선순위와 방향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